네, 안녕하세요. 최은정입니다. 자, 오늘은 감정의 실마리 두 번째 시간인데요. 자, 우리 1년에 한 편, 그리고 많아봤자 두 편 정도 만나게 되는 게 쓰기에서 고문이에요. 옛날 어떤 배경, 뭐 삼국지 배경이라든지 이런 것들. 일단 인물의 이름부터 한자가 굉장히 어려울 가능성이 있고요. 표현이 또 굉장히 서면어체다 보니까 어렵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시험을 하필이면 치러 갔는데 내가 그날 고문을 만났다. 정말 운이 없는 <laughs> 날이구나. 내가 오늘 정말 고문을 만날 운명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정도로 어쩌다가 이제 만나게 되는 게 고문인데요. 우리 고문도 한번 오늘은 감정의 실마리를 기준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단락은 1, 2, 3, 4단락. 단락수가 많지는 않아요. 자, 이 감정은 짱량이라는 사람 실존 인물이에요. 이 사람의 어떤 감정 변화가 보일 거예요. 화가 났다가 모밍치며 당연히 6급 단어로 우리가 알아둬야 돼요. 영문을 모르겠다가. 그 다음에 정카는 5급 단어 어려운 단어 아니고요. 꾸이도 별로 어려운 단어 아니에요. 우리가 보면 발족자 들어가고 무릎을 꿇는다는 6급 동사. 그래서 아주 진실된 마음으로 무릎을 꿇고 절을 하는, 뭔가 되게 상대방한테 복종을 하는 감정으로 변하게 되고요. 그러다가 요시에 아오호이. 아오호이란 말이 좀 어려우면 그냥 후회하다, 호호이 라고 하셔도 거의 비슷한 뜻이 됩니다. 후회를 하게 되고요. 지금 보면 뿌이라는 말이 좀 보여요. 그래서 요거는 뭐뭐해 맞지 않다라고 보통 사전 뜻이 나와 있는데 굉장히 뭐뭐하다. 그래서 굉장히 장코이, 부끄러워하고 징이, 놀라고 이런 감정 변화를 보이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한 단락씩 한번 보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려워요. 어렵기 때문에 모르는 단어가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고요. 짱량은 입니다. 한가오조 한나라 시대 때 고조인 리우빵이라는 어떤 왕 이름인데 이것조차도 너무 어렵죠. 이 사람의 중요한 요것만 우리가 볼게요. 신하인데, 자, 在他年轻时曾有过这么一段故事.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야기는 본격적으로 이제 이번 단락부터 봐야 되는데요. 那时的张良还只是一名很普通的青年, 아주 평범한 청년이었는데 어느 날 他漫步来到一座桥上, 천천히 걸어서 다리까지 오게 되었는데 对面 맞은편에서 走过来一个衣衫破旧的 옷차림이 허름한 노인이 걸어왔어요. 那老头走到张良身边时, 옆쪽까지 걸어왔을 때 忽然 갑자기 脱下 뭐를 벗었냐면 脚上的 자기 발에 신고 있었던 낡은 신발, 鞋子를 벗어서 丢下,丢到桥下, 예, 저 밑에 다리 밑으로 툭 이렇게 던져버린 거예요. 그리고는 짱량에게 말하기를 가. 자, 把鞋 신발을, 제가 이 얘기를 요 쓰기 앞부분에서도 한 적이 있는데요. 왜 그랬잖아요. 경찰이 도둑한테 给我站住, 서! 이렇게 한다고. 给我란 말이 명령성을 나타내요. 그래서 해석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捡 5급 동사 주워와, 주워서 돌아와. 이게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저 같으면 진짜 어이없어. 이 사람 뭐지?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자, 크게 된 사람은 달라요. 짱량은 또 물론 굉장히 奇怪 하면서 화가 났기는 났어요. 그런데 觉得老头是在侮辱自己 자신을 이것도 6급 단어긴 해요. 지금 모욕하는 거 아니야? 되게 열받은 상태긴 하면서도 그러나 그는 又看到老头年岁很大 나이도 많은 걸 보고 便 지우하고 똑같고요. 어쩔 수 없이 忍着气 화를 참으면서 下桥 다리 밑으로 내려가서 给老头捡回鞋子捡回了鞋子 신발을 주워다 줬어요. 谁知 아니 누가 알았겠어요? 너무 어렵죠? 그러면 좀 넘어갈게요. 이 노인이 竟然 뜻밖의 把脚 발을 伸 5급 동사로 우리가 신체 일부분을 쭉 펴는 거죠. 펴더니 吩咐 6급 동사로 입구자 보이시죠? 말로 명령하고 분부하다. 뭐라고 시켰냐면 给我 또 명령이야. 나한테 신겨! <laughs> 이렇게 명령을 했어요. 짱량 更觉得奇怪 더 이상하다고 생각됐고 심지어는 莫名其妙 영문을 알 수 없었다. 이제 화가 나는 걸 넘어섰어요. 왜 이러는 거지? 尽管 비록 짱량은 已有些生气 이미 좀 화가 난 상태지만 그러나 그가 생각했어요. 还是决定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뭐 하기로 결정했다. 干脆 차라리 帮忙 돕기로 했으면 帮到底. 우리가 이 到底라는 말을요. 한 묶음으로 보면 4급 부사로 도대체지만 따로따로 떼는 거예요. 到는 뭐뭐까지죠. 底는 우리가 바닥, 제일 끝을 얘기해요. 그래서 동사 到底 하면 끝까지 뭐뭐하다. 공부를 여러분 한번 시작하셨으면 学到底 끝까지 공부하는 거고 뭘 한번 보기 시작했으면 看到底 끝까지 봐라. 행동을 한번 하기 시작했으면 做到底 이런 식으로 쓰게 돼요. 그래서 이왕 도운 거 차라리 끝까지 도우자. 他还是跪下.跪下 하면은 무릎까지 꿇어서 신발을 신겨줘야 되니까 그 노인을 도와 将鞋子把鞋子 신발을 신겨주었다. 자, 그 노인은 신발을 신고 너무 어려우면 넘어가시고 哈哈笑着 하하 웃으면서 扬而去라 그러면 거들먹거리면서 막 이렇게 갔다는 얘기죠. 짱량 看着 짱량은 뭐를 봤냐면 이 노인의 背影 뒷모습을 볼 거예요. 꾸미는 말이 긴데 头也不回 뒤돌아 보지도 않고 连 뭐조차도 一声道谢 고맙다는 말 한마디조차도 없는 그 노인의 뒷모습을 보면서 正在纳闷 아, 참 이상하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뭐가 보였어요? 老头转身 몸을 돌려 又回来了 돌아온 거예요. 他对张良说：小伙子 젊은이, 我看 내가 보기에 你有深造 아주 깊이 있게 사람을 만들 만한 가치가 있다는 얘기야. 조금 더 당신은 다듬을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다. 这样吧 이렇게 하자. 5天后的早上 5일 이후 아침에 你到这来等我 여기 와서 나를 기다려라. 짱량 그 다음에 이것도 모르겠죠. 넘어가세요. 이렇게 느껴서 诚恳도 아까도 말했지만 별로 어려운 단어가 사실은 아니라는 거. 진실되게 무릎 꿇고 拜 절까지 하면서 말했어요. 谢谢老先生 감사합니다. 愿听 원합니다. 선생님의 지도를 받기를.
다섯 번째 날 一大早 하면 아주 이른 아침이에요. 张良来到桥头 다리 끝에 왔는데 보였어요. 老头已经先在 먼저 와서 桥头에서 等候 기다리고 있던 거죠. 他见到张良을 보고서는 很生气的责备张良说 화가 나서 예, 질책을 했어요. 同은 건이에요, 여러분. 노인과 约会 약속을 했는데 네가迟到 지각을 하다니. 这像什么话呢? 이게 무슨 말이나 되는 소리야. 이 말을 마치고 他就起身走了 몸을 일으켜 갔다. 走出几步 몇 걸음 가더니 又回头对张良说 다시 고개를 돌려 말하기를 过五天再早上再会吧. 다음 5일째 되는 내일 아침에 우리 또 만나자 라고 얘기를 했다. 张良有些懊悔 후회가 됐다. 可也只有等5天后再来. 그렇지만 이제 5일을 기다릴 수밖에 없었죠. 자, 이게 계속 5일 단위로 끊어질 거예요. 자, 5일이 또 됐어요. 날이 막 밝자마자 张良이 就来到了桥上 했지만 또 뜻밖의 老头又先他而到 그보다 일찍 와 있었어요. 看见张良을 보고 老头这回 이번에는 정말 매섭게 责骂 그냥 아까는 责备였잖아요. 骂 거의 욕에 가깝게 질책을 하면서 为什么又迟到呢? 왜 또 늦었어? 实在是太不像话了. 정말 말도 안 된다. 说完十分生气的一甩手 손을 탁 하고는 가버렸다. 근데 떠나기 직전에 여전히 丢下一句话 한마디를 흘리고 갔어요. 还是再过5天 다시 또 5일 이후 你早早就来吧. 일찍 일찍 와라. 张良惭愧不已 굉장히 부끄러웠다. 자, 또 5일이 지났어요. 张良刚刚躺下睡了一会儿 막 누워서 잠깐 눈을 붙였다가 아직 한밤중도 되지 않아 摸黑라는 말은 그냥 어두울 때 어둠을 우리가 모으는 오급동사로 더듬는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안 보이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어두움을 더듬어서 예, 역시 다리에 왔어요. 他不能再让老头生气了. 더 이상 노인을 화나게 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过了一会儿 잠시 후 老头来了. 이번엔 일찍 왔네요. 见张良早已在桥头等候 기다리는 모습을 보고 他满脸高兴地说 온통 얼굴이 기쁜 모습으로 就应该这样 이랬어야지. 然后老头从怀中 품속에서 掏는 6급 동사로 뭔가를 안쪽에서 끄집어내다. 항상 出를 동반하는 편이에요. 한 권의 책을 끄집어냈는데 交给张良说 건네주면서 말하기를 读了这本书 이 책을 다 읽고 나면 就可以帮助君王 군왕을 도와서 우리 이거는 한국말도 써요. 치국평천하. 네, 천하를 다스릴 수 있게 될 거야. 说完老头就走了. 떠났습니다. 자, 마지막 단락입니다. 等到天亮 날이 밝아지자 张良打开手中的书 예, 그 손에 들고 있던 책을 펴봤더니 他惊奇的发现 아주 놀랍게 발견했다. 자기가 얻은 것이 이 책 이름, 네, 결과적으로 써야겠죠. 외웠다가 太公兵法라는 책이었는데 이 책은 天下 이 천하 전체에서 早已失传的 이미 전해져 내려오다가 사라진 예, 굉장히 진귀한 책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번 감정은 惊异不已 굉장히 놀라게 되었어요.
이때 이후로 张良捧着 6급 동사 손에 받쳐들다. 이 책을 받쳐들고 밤낮을 가리지 않고 공부하고 勤奋钻研 6급 동사 钻은 파고 들어가서 연구를 그래서 5급 형용사로 꾸며서 아주 근면하게 부지런히 연구를 했다. 그리고는 后来真的成了大军事家 대군사가가 되었고 做了刘邦, 그 류방 왕의 이름이었죠. 류방의 得力助手라는 말을 오늘 우리가 쓰진 않을 건데 결론적으로 굉장히 많이 쓰는 말이기 때문에 6급에서는 암기는 꼭 하셔야 되는 아주 유능한 조수 得力助手가 되었고 为 뭐를 위해서 한나라 환왕조가 세워지는데 立下了功勋 공훈을 세우게 되었다. 그리고 어렵다 어렵다 넘어가시고 张良能 뭐 할 수 있게 宽容宽容待人 아주 관용적이게 사람을 대할 수 있었고 대충 보이는 것만 신용을 지켰다. 그래서 成就事业 5급 단어들의 搭配事业는 중국어에서는 굉장히 사회적으로 큰 영향을 끼치는 큰 일에만 쓰는 단어. 成就事业 거기다가 大事业 양사는 一番 큰 일을 이뤄낼 수 있었던 것이다. 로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1번 단락은요. 짱량을 소개하는 표현이긴 한데 이미 끝에 뭐가 나왔죠? 이 사람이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되고 공훈을 세운다는 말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굳이 쓸 필요 없이 과감하게 빼고 이야기를 시작 부분으로 바로 쳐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2번 단락부터 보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 말도 필요 없게 되는 거죠. 뭐 평범했다 그때 당시 이런 말 필요 없고 어느 날로 과감하게 시작하는 거예요. 他는 그 대신 확실하게 뭐로 바꿔줘야 될까요? 짱량이 뭐 서서히 걸어서 이런 거 필요 없죠. 来到一座桥上에 왔는데 对面走来 혹은 走过来一个 옷차림이 허름하다는 여기서 별로 중요한 말이 아니에요. 묘사성이 심한 건 빼고 노인을 걸어오고 있었다. 그 노인, 당연히 그 노인일 거니까 굳이 쓰지 않아도 老头走到张良身边时 곁을 스쳐갈 때 갑자기 벗었어요. 당연히 발에 신었던 신발이었고 낡은 신발이었을 거니까 묘사성 빼고 鞋子 줄여서 鞋만 쓰셔도 되고 丢到桥下 네, 다리 밑으로 떨어뜨리고는 여러분 말을 하지 않고 싶으시면 바로 지금 이 노인이 주어로 가는 흐름을 타서 让 누구로 하여금 하고 사동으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우리 앞에서 이런 거 진짜 많이 나왔어요. 앞에 주어의 흐름을 타려면 뒤를 让으로 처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다는 거죠. 짱량으로 하여금 그냥 바로 설명. 신발을 给他 그에게 아니면 그냥 바로 빼셔서 捡回来하게 만들었다. 이렇게만 연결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짱리양의 가장 기본적인 반응은 두 번이나 나오는 말이 아무래도 좀 난치 않겠어요? 화를 참는다는 말도 있었고요. 화가 난다는 말도 있고, 그리고 밑에 내려가면 역시 화가 난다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네, 이상하단 말보다는 화가 났다. 화가 났지만 그러나가 들어가면 굉장히 연결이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 노인이 年岁很大 하니까 바로 붙여주고 忍着气 화를 참으면서 给老头解回了鞋子까지 혹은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의 좀 흐름은 거의 지켜가고 있어요. 많이 빼지는 못하고 있고, 단 이제 대화로 된 거 이런 것들을 쭉 약간 서술형으로 펴고 있는 중이에요. 누가 알았겠냐 이런 말 빼고 바로, 그런데 노인이 바로 또 뭐야? 又吩咐说. 자, 요거는 간단하니까 그대로 쓰셔도 돼요. 给我穿上 나한테 신경. 张良觉得莫名其妙. 예, 奇怪에 조금 더 심한 표현. 영문을 알 길이 없다. 바로 觉得를 여기로 연결시켜서 감정의 변화 보여주시고, 그 다음 뒤에 내용은 역시 화가 났다는 얘기를 똑같이 하는 거는 이미 반복됐기 때문에 할 필요 없고, 그 다음 도울 거 끝까지 도우자 라는 말은 결과적으로 무슨 뜻이 되는 거죠? 예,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이상하고 영문을 알 수 없었지만 그러나 어떻게 했다? 还是跪下来 이렇게 무릎을 꿇고 신발을 신겨주었다. 마지막 부분만. 마지막 부분만 하면 당연히 중간 과정은 아유 그냥 도와줄 거 끝까지 도우자 라고 생각했으니 이렇게 바로 행동에 옮겼을 거니까요. 마지막 부분만 조금 줄여서 연결을 해버리면 될 것 같아요. 자, 역시 많이 줄이지는 못하고 있죠. 색깔을 딱 보시면 알겠지만 흐름을 잡는 식으로 갈 거예요. 자, 제가 봤는데 노인이 신발을 신고 하하 웃으면서 거들먹거리면서 갔다. 그 다음에 짱리양은 고개도 돌리지 않고 고맙다는 말도 없는 노인의 뒷모습을 봤다. 이 노인을 묘사하는 말을 조금 뒤집으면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냐면 이 노인을 주어로 하는 거예요. 일단 짱리양을 잠깐 빼고 이 노인은 连一声道谢都没有 한마디에 고맙다는 말도 없는 채 바로 연결해서 거들먹거리면서 갔다. 만약에 이 말이 기억 안 난다? 老头连一声道谢都没有就走了. 이렇게 해서 바로 연결을 하면 노인이 주인공으로 한번 가고, 이건 제 방법이에요. 물론 정답은 아니지만 여러 가지 이제 케이스를 보여드리는 거니까요. 짱량은 어떻게 하고 있었다? 그때 正在纳闷. 아주 영문은 뭐 깝깝하네. 왜 저럴까? 답답해하고 있을 때 보게 된 거죠. 짱량이 계속 보게 된 거 연결성 맞죠? 老头转身又回来了 한 것을. 그리고 对张良说 굳이 타는 안 해도 되겠죠? 말을 한 거예요. 자, 이거를 만약에 큰 따옴표를 칠 거면 거의 말을 살리는 느낌으로 갈 건데 왜 제가 여기서는 간접어법을 쓰지 않았냐? 보세요.
일단 젊은이는 굳이 뭐 안 써도 될 것 같아서 빼도 되는데 이 我가 뭐죠? 老头이죠. 노인이죠. 你는 张良이죠. 그렇게 되면 글자가 원래 한 글자짜리가 네 글자, 두 글자만 쓰면 되는 게 네 글자로 변하고 뒤에 또 너, 또 나. 그럼 계속 노인과 짱량을 반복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차라리 큰 따옴표를 치고 어느 정도 조금 뺄 말만 빼고 거의 쓰는 걸로 하는 게 어떨까. 그래서 我看你, 내가 너를 보기에 이렇게 해야지. 아니면 또 노인이 짱량을 보기에 너무 일이 복잡해지는 거예요. 내가 너를 보기에 너는 좀 깊이 좀 이렇게 키워볼 가치가 있는 것 같으니까 5일 이후 아침에 여기 와서 나 기다려를 거의 살려준다는 느낌으로 넣는 것이 낫다고. 오히려 줄이려다가 우리가 더 일이 커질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짱량은 어차피 잘 모르겠죠. 그래서 요렇게 하고 그냥 끝내면 돼요. 왜냐하면 이게 이 말 자체가 이미 무릎을 꿇고 절을 했다는 자체가 그거를 받아들이겠다는 뜻이니까 뒤에 했던 말, 제가 그 가르침을 원합니다 하는 말까지는 굳이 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자, 第五天的一大早 다 필요 없고 그냥 五天后로 줄이셔도 충분하고요. 5일 이후에 张良来到桥头, 예, 다리에 왔어요. 그런데 이거는 말해야죠. 老头가 已经 먼저 이 다리 끝에 와서 기다리는 것을 보게 되었다. 그 다음에 이제 잘해야죠. 요거를 우리가 내용은 원래 뭐였어요? 노인과 약속을 했는데 지각을 하다니 이게 말이 돼? 이거는 노인이 责备는 쓸 거예요. 责备 꾸짖었다. 짱량을 뭐라고 설명. 노인과 약속하면 不该不应该迟到 지각해서는 안 되는 거라고 이렇게 설명으로 쫙 풀어서 쓸데없이 길어지는 말을 줄여서 객관적 서술형으로 바꾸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를 끝난 다음에 가다가 다시 돌아서 너 오히려 다시 와. 요거 바로 연결. 이렇게 노인과 약속하면 지각해서는 안 되는 거라고 责备하고 바로 이어서 让 또 주어가 바뀌지 않게 노인이 지금 계속 주어가 되고 있잖아요. 노인이 짱량으로 하여금 또 5일 이후 아침에 다시 오라고 시켰다. 이때 짱량은 有些懊悔 후회가 되었다. 자, 又过了5天 또 5일이 지났어요. 막 하늘이 밝자마자 일단 온 거는 빼기가 좀 힘들죠. 예, 아까보다 우리가 좀 더 빨리 왔다는 느낌을 줘야 되기 때문에 막 하늘이 밝자마자 왔어요. 근데 뭐 이거는 빼도 되겠죠. 老头又先他而到 그보다 먼저 왔어요. 그러면 이제 또 노인이 하는 말 어떻게 줄일까요? 노인은 일단 너 왜 또 지각했냐? 그 말에 이게 다 화가 났다는 게 섞여 있으니까 노인의 반응으로 바로 가죠. 그 대신에 없던 노인은 넣어주시고 노인은 十分生气的一甩手就走了。甩라는 말은 사실 5급 동사라 어려운 단어가 아닌데 그거를 만약에 모르겠다. 그럼 就走了. 하지만 가버리기 직전에 还是让张良으로 하여금 노인의 연결성 사동 썼어요.
再过5天 이게 저도 되게 헷갈리더라고요. 이거 여러분 되게 정확하게 기억해야 돼요. 몇 번 허탕을 쳤는지. 다시 5일이 지나서 오라고 했다. 이번에 짱리양의 느낌은 이제 부끄러운 거예요. 부끄럽기 그지 없었다. 또 5일이 지났어요. 두 번을 허탕 친 거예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자, 이번에는 시점을 보면 还不到半夜. 예, 요거랑 거의 뭐 겹치니까 두 번 말하지 말고 아까는 자 보세요. 한 번 이미 야단 맞았잖아요. 두 번째는 하늘이 밝자마자. 이번에는 이제 아주 그냥 밤도 안 됐어요. 한밤중도 안 됐을 때 짱리양을 넣어줘야죠. 우리가 여기서 안 썼기 때문에 넣고 예, 就摸黑赶到桥头. 어두운데 이제 왔다. 그랬더니 자, 요거는 빼고 过了一会儿老头가来了 해서 자, 이제 보세요. 이 짱리양이 이미 다리에서 기다리는 모습을 보고 밑에 이제 막 기뻐하면서 이랬어야지 하면서 책을 꺼내서 주고 너 이제 이 책 읽으면 치국평천을 할 수 있어. 말 끝나고 노인이 떠났다. 자 보세요. 근데 날이 밝아서 그 책을 보니 책이 아, 이거였다. 이 책이었다. 요렇게 됐잖아요. 근데 이거를 쭉 펴지 말고 우리가 줄여가지고 노인이 기뻐하면서 책을 한 권 꺼냈다가 아니라 그 책 이름을 바로 우리가 전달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很高兴. 자 다시 앞에 老头来了见 이 노인이 봤어요. 짱량이 벌써 기다리는 걸 보고 이 노인이 很高兴 주어가 연결되니까 바로 연결. 주어 쓸 필요 없이 就给了张良一本 이 책 이름을 넣어버리는 거죠. 책을 주고 그리고 또한 이 노인이 告诉他 알려준 거예요. 뭐라고? 이 말 그대로 큰 따옴표 별로 길지 않고 중요한 말. 이 책을 읽고 나면 시국평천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요렇게 연결을 해버리면 엄청나게 많은 내용들이 좀 확 줄여질 수 있는 효과가 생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책에 대한 설명, 이게 굉장히 귀한 책이었다 하는 것은 우리가 충분히 유추 가능하니까 일단 뭘로만 짱량이 굉장히 놀랐다. 예, 요렇게 해결해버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从此后라고 쓰셔도 되고 아니면 뭐 后来 그는 하고 주어를 하나 넣어주고 두 개 똑같은 말이요. 나날이 밤낮 할 것 없이 공부하고 근면하게 뭐 연구하고 우리는 6급이 있는 걸로 하죠. 근면하게 钻研那本书를 하나 목적어를 넣어서 그 책을 아주 부지런하게 근면하게 깊이 연구를 해서 이 后来는 이제 필요 없잖아요. 대군사가가 바로 되어버리면 되겠고 또 바로 이어서 자 지금 이 타로 계속 가고 있어요. 연구를 해서 대군사가가 되어서 자 이런 거 외우려면 리우방까지 또 들어가야 돼요. 우리 리우방 어떻게 피했는데 여러분 또 여기서 리우방한테 걸릴 수는 없어요. 계속 짱량 얘기만 한나라의 건립을 위해서 단어 어렵죠. 큰 공을 세웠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立下了大功. 그 다음 뒤에도 계속 크게 되었다. 그건 다 큰 공이 세워진 얘기에 뒷받침이 되는 추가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주인공 그래도 고문치고는 한자 적기가 어렵지 않은, 그리고 많이 나오지 않았던 리우빵을 우리가 피했거든요. 그래서 짱량과 라오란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치아오, 그리고 책 이름 좀 외우는 거, 요 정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간이 5일이 몇 번 내가 이 짱량을 허탕 쳤는지를 잘 체크하는 것이 참 중요할 것 같고요. 감정 변화 확실하게 보였어요. 자, 단락을 한번 크게 보면서 다시 분배를 해보면요. 1번 단락 안 썼다는 점, 바로 이야기로 들어가서 처음 노인하고 만난 거, 어느 날 일어난 일까지를 우리가 1번 단락 되셨죠? 근데 그 노인이 너 5일 있다 와라 하고 갔는데 5일 있다가 와서 지각해서 엄청 욕먹는 것까지가 2번 단락. 원래 단락하고 제가 좀 다르게 끊고 있죠? 예. 시간도 어느 정도 실마리로 지금 이용을 하는 거예요. 항상 실마리가 막 하나만 있는 건 아니니까. 여기는 감정의 실마리 못지않게 시간의 실마리도 굉장히 중요해요. 3번 단락은 그 다음에 또 5일 후에 하늘이 딱 밝아지자마자 왔는데 또 늦어서 욕먹는 단락. 4번 단락 드디어 이제 더 진짜 정말 완전 빠이에 또 안 돼가지고 가가지고 이제 드디어 노인을 만나서 책을 얻어서 성공을 하게 되는 과정까지 쫙 연결. 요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딱히 어떤 예를 들어 이 책 이름을 제목하는 건 너무 오바죠. 책이 뭐 전체 내용을 관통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주인공 이름을 역시 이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짱리앙을 수식할 수 있는 말을 찾는다면 거기 나온 것 중에 대군사가라는 말이 있었어요. 그래서 짱리앙 앞에다가 아까 우리가 전체를 읽을 때는 한번 나왔었는데요. 대군사가 짱리앙 이런 식으로 수식 성분을 넣는 방법이 있겠고요. 아니면 그냥 좀 저것도 잘 기억 안 나고 하면 간단하게는 짱리앙 더故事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 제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감정의 실마리로 이야기를 한번 쭉 푸는 방법 해봤고요. 사실 오늘 짱리앙의 이야기는 두 가지 특징이 추가가 돼요. 첫 번째, 고문이라는 점. 고문은 일단 확실히 현대문하고는 달리 난이도가 있고요. 두 번째는 시간도 오늘은 굉장히 실마리로 같이 역할을 하면서 흐름을 끌어갔기 때문에 단락을 원래 단락에서 손을 제가 좀 많이 대면서 시간의 실마리로 단락을 끊었다는 점이 조금 특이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실마리로 우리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